안녕하세요. 비바시스터예요. 오늘은 데일리로 쓰기 좋은 그 미니 크로스백이나 숄더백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여기 특이한 점은 앞면하고 뒷면이 색깔이 달라서 두 가지 가방처럼 사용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끈도 이렇게 포인트 배색이 돼 있어서 굉장히 상큼한 느낌이 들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핸드 스트랩도 따로 있어요. 그리고 길이 조절은 되지 않지만 숄더를 할 만큼 충분한 길이감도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크로스도 가능한 길이감이에요. 그리고 안에는 인조가죽이고요. 안에는 여기 똑딱이로 마감이 돼 있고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안에 파우치가 내장되어 있어서 이거를 따로 사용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이렇게 넣어서 같이 사용하셔도 좋아요. 그리고 안쪽에는 바닥 받침이 있어서 밑에 물건이 처지지 않게 잘 받쳐주고요. 그다음에 만약에 물건을 많이 넣고 싶을 때는 파우치를 빼고 요것만 통으로 사용하셔도 좋아요. 이렇게 분리되는 파우치가 있고요. 이렇게 파우치, 그다음에 핸드폰, 여권이나 카드 지갑, 그 다음에 팩트 2개, 요렇게 핸드크림, 이렇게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의 넉넉한 데일리 미니 크로스백을 소개해드렸어요.